안녕하세요. 딥러닝 학습을 이용한 알약 인식 어플리케이션을 제작한 팀 Search Medicine입니다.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하면 홈 화면인 약 검색창이 열립니다. 왼쪽 상단 메뉴 버튼을 클릭하시면 약 검색, 약 종류, 알림 설정, 약 폐기법이 존재합니다. 홈 화면에서 약 검색 버튼을 클릭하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약 검색의 두 번째 페이지는 약의 제형을 선택하는 화면입니다. 약의 형태에 맞춰 버튼을 클릭합니다. 카메라 권한과 미디어 권한을 허용합니다. 사진으로 알약의 종류를 판별합니다. 사진은 갤러리에서 선택하셔도 되고 카메라를 통해 직접 촬영하셔도 됩니다. 알약 사진을 선택하고 나면 사진 밑에 알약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그 약의 효능, 효과에 대한 정보가 나옵니다. 카메라 촬영을 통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메뉴 소개가 있겠습니다. 메뉴에서 약 종류를 선택하시면 현재까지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된 알약의 이름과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메뉴에서 알림 설정을 선택하시면 약을 드실 시간에 맞추어 미리 알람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메뉴에서 약 폐기법을 선택하시면 폐의약품과 약 포장재를 어떻게 처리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